칼립소를 위한
좋아, 전열을 가다듬고 탄창을 장전해. 더 몰려온다.
볼트 헌터? 참고하라고 알려주는 건데 이미 기업 사람들을 고용해서 열쇠 조각을 가져오라고 지시했어. 지출이 좀 있었지만 그 정도 비용은 낮잠만 자도 다시 벌 수 있어. 부자들의 삶이란 게 그래.
술집으로! 술잔을 밴딧의 피로 채우자.
원투 도둑을 처치하라!
칼립소를 위하여! 놈들이 온다.
친애하는 나의 사업 파트너들, 당신들의 가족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난 무능력한 멍청이란 단어를 웬만하면 쓰고 싶지 않거든요.
안 쓰면 되잖아.
모텔에 밴딧들이 많아. 객실을 좀 비워볼까나. 엔전, 당신이 싸우러 왔기를 바래. 그럼 움직여볼까?
저기 봐, 고기 덩어리야.
처리할 시간이 왔다.
준비해놓은 대사가 있었는데. 수류탄이 모자라.
내가 처리할게. 나의 시간이 왔다. 파이어호크!
맙소사, 갑자기 툭 튀어나왔어. 아직 흘릴 피가 남아있나 보군. 본때를 보여줘. 이라고 해봐. 사격의 시간. 잘 싸우고 있어. 마지막 녀석들이야. 겸손했네. 총열이 식도록 두지 마.
나의 이리듐 등급 형제자매를 어떻게 상대하는지 볼까?
간다. 손가락.
우리를 실망시키지 마라.
맛 좀 보고 싶은 사람. 밴딧 놈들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고 있어.
형제 자매들이여, 칼립소의 이름으로 이 단자를 처단하라! 위대한 볼트가 손짓한다!
거리를 유지해. 그 밴딧 놈은 무기의 사정거리가 긴 편이야. 가야지. 팔이 길어서 등 긁기 딱 좋겠어. 말이 그렇다고. 저항의 불씨가 일어나기 시작. 이제 불씨를 이쪽이야. 영광은 당신에게 넘기도록 하지. 어머니는 말씀하셨지. 클레이, 네 이름은 네가 찰흙만큼이나 멍청해서 지어준 거다. 이렇게 말했지. 그럼 내 이름을 찰흙이라고 지었어야죠, 엄마. 모든 일이 끝나면 웨인라이트가 조언자로 남아달라고 부탁을 하겠지. 내가 녀석의 아버지를 도왔을 때처럼 말이야. 하지만 나랑 어울리는 일은 아니야. 기업은 생일 파티와도 같아. 항상 누군가가 케이크를 망치거든. 이 말은 100% 믿어도 돼. 오, 실력자. 내가 당신한테 돈을 빌렸었나? 조만간 같이 일하자고, 알겠지? 오늘은 뭐 할 거야, 볼트 헌터? 난 인원을 모집하려고 해. 왜냐면 그만 가볼게. 뭐 필요해? 그냥 가만히 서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아서. 지금은 딱히 할 말이 없네. 생각 좀 해볼게. 계속 이 늪에서 지내다가는 죽고 말 거야. 폭포 아래에 앉아 있어도 땀이 나는 곳은 이 행성이 유일할걸. 이건 말도 안 돼. 사람들은 내가 책이랑 담을 쌓았다고 생각해. 하지만 난 내가 죽인 놈들만큼이나 많은 책을 읽었다고. 그래, 이 머릿속에는 대형 서점이 들어있는 거나 다름없지. 이 행성은 낙원이 아니야. 가끔은 제이콥스 가문이 여기에 정착한 게 이웃을 피하고 싶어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현명한 선택일지도. 내가 왜 사교성이 좋은 척하고 다니는 줄 알아? 만약 난 심해보다도 어두운 과거를 가진 냉혹한 총잡이지 라고 말하고 다닌다면 누가 나랑 얘기하려고 하겠어? 내가 왜 당신을 실력자라고 부르는 줄 알아? 내가 손가락만 가리키면 네가 그걸 해내기 때문이지.